그녀의 전화.
모르겠어. 너무 힘드네. 노래 조져 먹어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아.
<laughs>
노래 조져 먹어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야야야야야, 좋게 생각해.
이제 이노가 노래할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이제 녹음 끝내고 나와서 밥 먹고 이제 철원 출발할 거예요. 여기 보이시죠? 부대찌개.
가보겠습니다.
좋아, 화이팅!
밥부터 일단. 이런 거 쓰면 안 돼요.
왜? 저 뭐라 그랬냐?
단군 할아버지가 땅 팔아먹고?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단군 할머니는 6.25 전쟁 때
여러분들 밥 다 먹었으니까
예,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출발합시다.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철원을 향해서 고석정 향해서.
참가자 몇 명이었지?
11명이요.
11명이야?
소개합니다. 와수리노래대장.
예!
여보세요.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볼륨을 높여 볼까요? <laughs> 유혹의 저녁빛에 물든 나 좀 일으켜.
어이구.
누군가 아침 되면 나 좀 일으켜줘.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뻐고기 고!
뻐꾸기 쿵 짝짝 쿵짝.
달려!
가자.
혼자야. 빰빰빰.
스케트 해버려.
스케치 좋지.
서울의 달이나 할걸. 나 서울의 달 잘하는데.
너도 나처럼 외로운.
야, 편집돼야 돼.
자, 우리 이제 철원에 도착했습니다.
예.
정말 오랜만에 시골
사람들 미친. 야.
풍경. 날씨가 너무 좋네요.
네. 무조건 상 타라. 난 너네가 상 탈 걸 믿고 있거든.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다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제 행사장 입구 앞이다. 짠. 철원 고석정 꽃밭.
내가?
너가
형이야?
예, 세 명.
안녕하세요.
오, 뭐야, 뭐야?
무대가 여기라는데?
그래? 사람도 엄청 많다. 꽃 보러 가자. 빨리 와, 꽃 보러 가기.
안녕하세요, 이문세입니다.
예.
난 너를 사랑해.
예. 예찬이 죽어나죠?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진짜 죽을 것 같아.
죽어나는 예찬이.
Yes, yes, yo. Yes, yes, yo.
예.
아,
꽃밭이야.
오, 뭐야? 저긴 못 가지, 너무 멀어서.
아, 그래서 이걸 돈 주고 타는 거구나. 이게 한 바퀴 돌려고.
아, 그러네.
저런 거 다 돈 낭비야.
여기 올만하다, 여자친구 있으면.
응, 형 빼고 다 있어.
응, 나 빼고 다 있어. 응, 열받아. 나만 여자친구 없어.
아, 안 돼!
헐, 미쳤다.
야, 예찬 서봐. 사진 찍어줄까? 난 인스타용 찍어줘.
다시 하나, 둘, 셋.
<laughs> 귀엽네.
자, 막 찍어.
다 봤다. 이제 무대 자신 있어요?
아니요, 자신 없습니다.
1억 1등 하면 돼, 막.
아, 피곤해 죽을 것 같습니다. 컨디션 너무 안 좋아.
자, 그러면 오늘의 우승 후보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우승 후보 기등교육 대표 엄기성.
항상 우승 후보인데 우승을 해본 적이 없고요. 참가의 의의를 두고 우리 후배님이 꼭 우승할 수 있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네, 오늘도 겸손하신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다음 우승 후보 만나보겠습니다.
지금 주변에 계신 분들 이 목소리가 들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말하는 쪽으로
자, 춘천의 빛나는 행사 전문 MC.
안녕하세요.
계속해서 가까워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준식이라고 합니다.
여기 자리가 아주 많습니다. 자리 앉아서 오늘 노래하는 것도 같이
오늘 1등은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용기, 패기, 멋쟁이.
보시고 함께 심사위원이 되어주시고 또 불꽃놀이로 또
아, 그렇죠. 1등 하고 싶은 마음 가져야 2등이라도 하니까 열심히
야,
우리 휘나대 장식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어, 그거 안 눌렀어 내가?
우리 예찬이가 지금까지 건, 아, 이 친구 재밌는 친구네.
지금까지 찍은 게 다 날라갔네요. 근데 너 아까 인터뷰 너가 먼저 들고 있었잖아. 나 너가 준 대로 그냥 그대로 갖고 있었는데?
아, 아니야, 그게 내가 껐지.
아, 혼자 말 되게 많이 했는데.
다시.
<laughs> 예, 아, 녹화 버튼을 안 누르고 있었네요. 밖에서는 오프닝 밴드가 컨디션이 너무 안 좋아요.
2022년 철원 고석정 꽃밭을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시부터 일어나 있어가지고 잠을 4시간밖에 못 잤습니다.
이렇게 많이 붙어주시고 또 여러분들 오늘 또 즐거운 무대가
이노는 힘이 넘쳐나네요.
혹시 칙칙한 클럽에서 공연하는 것보단 야외에서 공연하는 게 재밌나요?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행해 주셨는데 우리 실력파 여러분들 초대 공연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저는 긴장을 많이 하는데.
우리 로포츠 밴드가
아, 굉장히 멋지네요. 너 이게 다 돌아다닐 거야? 다 돌아다닐 겁니까?
저
돌아다닐 겁니까?
랩할 때처럼 날아다니려고.
엄청 설레 지금. 이노 설렙니다 지금.
저 무대가 넓어서 너무 좋아요.
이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지금 어떠세요?
너무 긴장돼요. 이제 접니다.
아, 가자, 철원의 아들.
다녀오겠습니다.
네, 씨를 소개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유튜버다, 유튜버.
네, 좋아요. 네.
네, 안녕하세요. 그 아까 앞에서 철원의 딸이라고 하셨는데, 네, 전 철원의 아들.
네. 둘이 남매예요.
아니요, 그건 아니고요.
오, 그래요.
예.
자, 잘 아는 분 같은데
권예찬이라고 하고요. 유튜브 이름도 와수리 노래대장으로.
바로 한번 시작할까요? 누구 없어 함께 듣겠습니다. 박수 주십시오.
여보세요. 밤이 너무 긴 것 같은 생각에 누군가 깨었다면 나 좀 일으켜주.
감사합니다.
네, 오늘 좋은 등수 네, 기대하겠습니다. 몇 등 예상하세요?
감사합니다.
됐어요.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번째 춘천에 살고 계시는 분입니다. 박진현 씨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 네. 어우, 이번에는 아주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대도시에서 온 박진현이라고 합니다.
네.
우연치 않은 기회로 신청하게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신청하셨어요? 계획적으로 신청하신 거예요?
이게 말입니다. 실은 제가 래퍼거든요. 제가 랩을 하는데 가요제가 있네.
오!
근데 가요제에서도 랩을 하면은 제가 빠르게 말을 하면 사람들이 또 못 알아듣거든요.
네. 그렇죠. 할아버지 할머니들 저기 화내요.
그래서 제가 또 김건모 씨를 좋아해서 김건모 씨 노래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 해서 지원을 하게 됐는데
오, 네. 제목이 오늘 노래 중에 제일 길어요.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요.
Yeah.
뭔지 아시죠? 뻐꾸기 둥지 위로 날아간 새.
Yeah.
여러분들 래퍼의 노래입니다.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Yeah. 오케이. 손머리 위로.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래퍼 아이노라고 합니다. 도대체 왜 이럴까? 누가 좀 말려줘봐. 오늘 밤이 이 세상에서 비라도 내리게 하늘을 찔러봐. 오케이, 소리 질러! 오늘은 놀다 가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추석 되시기를 제가 간절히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철원에 오셨나요? 누구랑 오셨나요? 똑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는.
네. 어우, 랩 조금 가능합니까?
아, 네, 제가 자작곡이 있긴 한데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네.
그러면 이 정도 되셔야 돼요.
직업이 여러 개예요. <laughs> 네, 뭐 가수도 했다가 래퍼도 했다가, 아까 래퍼도 예술가죠.
예술가죠? <laughs>
여우 같아 아주.
아, 그냥 무반주로 할게요.
오케이.
<laughs> 잘 들으셔야 돼요.
죄송해요.
빠르게 갑니다.
네, 오케이.
유행을 그만하게 난 주인공이 돼버린 내 책에 말해 만 페이지쯤은 써 나를 광고 막힘없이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거짓 완성되는 그 그림의 지도 더 넘어서 나 미치게 싫어 안 해본 아들의 열풍 좀 하지만 내 가슴을 불러오는 게 변화하니까 유치한 따라하면 거꾸로 페이퍼 지문 다들 만들어 쉬고 쓰고 백결하면 발로 못하면 그렇게 중간에 가라. 이제 후배들은 질려 정상기로 자세를 바꾸고 돌리는 지켜본 내 사람들은 내 차선으로 껴들어가지고 싶은 가져야지 무엇이 됐던 간에. 감사합니다.
와! 우리 박진현 씨였습니다.
고생하십시오.
앞으로 대성 또 건승을 기원합니다.
MC가 제일 잘 놀아.
그러니까.
Welcome to the 이태원. 아니, Welcome to the 철원.
예. 어떻게 우리 집 가야 되는데 누나 신났어.
누나 나 주공.
안 돼.
1999.
저렇게 놀아야지 돈 벌 수 있어. 대박이야, 대박.
2022년 본 누나 중에 가장 잘 노는 누나였습니다.
우연히 누나.
예.
최고지, 최고. 1,000원이 짱이야.
자주 와야겠어요.
재밌게 잘 놀았고 장려상 발표합니다. 박종원, 권예찬, 김민정, 전준식
가요?
예, 예찬이가 상을 탔어요, 여러분. 예찬이가 상을 탔습니다.
장려상.
예?
역시 긴 건물은 없네요.
예찬이 마.
<laughs> 예찬이 가방 메고 나갔어.
한 분씩 수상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니다. 이정혜 씨, 브랜뉴 밴드 박진현 씨가 소리 지르면서 나오십시오. 여러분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동상 수상자들입니다. 박수 한번 뜨겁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래퍼로 성공하는 것보다 가수 성공하기 빠르겠다.
뭐 이렇게 빠르겠어. 그래도 상은 다 받았네요.
네, 오!
와, 났다. 이제 집 가자. 이제 또 언제 집 가냐.
자, 그럼 카메라를 세팅해 볼까요? Hi.
신난데 동상 받아서.
오늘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드리고요.
예찬님은요?
이제 너가 노래해라.
<laughs>
이노야. 아, 이제 노래 안 할란다.
철원군청 관계자 여러분, 문화재단 여러분, 이쁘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이제
예찬이 장려상, 아지의 동상. <laughs>
이제 누구 없어 안 해. 와, 진짜 너무 못 불렀어.
여보세요.
오늘 맞을 수도 있겠다.
소개에다가 학원 강사 쓰지 말걸.
조용히 해.
씨. 딱 봐도. 아니, 잘했어.
잘했어.
여보세요?
그녀의 전화.
모르겠어. 너무 힘드네. 노래 조져 먹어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아.
<laughs>
노래 조져 먹어서 기분이 너무 안 좋아.
야야야야야, 좋게 생각해.
이제 이노가 노래할 거야. 좀 유튜브 영상 이제 이노가 노래할 거거든. 아니, 나 안 해. 나 탈퇴하려고.
야, 안 돼. 뭔 소리야.
야, 너 그래도 상 받았잖아.
잘했어, 예찬. 너 잘했어. <laughs> 이게 욕 아까 분명히 나 욕 안 해 이랬는데 이거 편집해서 넣어.
아, 셋 다 예수쟁인데 셋 다 욕해. 근데 난 진짜 욕은 많이 안 하는데. 안 하는데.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우리 한동안 버스킹만 하죠. 나 가요제 못하겠어.
아니 얘 멘탈 왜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예자 잘가. 고생했어.
잘가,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고생했어.
다음 주에 보자.
예.
다음 주에 랩 준비해서 와.
<laughs>
아, 다음 주 봐요 우리?
너 진짜 탈퇴야?
와.
여러분 다음 주부터 예찬이가 랩하고 제가 노래하기로 했습니다.
예.
예! Let's get it! 잘가 baby.
아, 고생했어.
Bye bye. 자, 이제 저희는 마무리 인사를.
저희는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저희 춘천 가서 다시 한번 킬게요. 잠시만 안녕.
잠시만. 춘천.
이제 춘천 도착.
여러분 멜추 멜추. 이거 올라간 날엔 추석이 끝났겠지만 그래도 멜추 멜추.
맞아. 오늘 진짜 힘든 하루였다. 근데
네, 그래요 여러분, 저희 졸음운전 안 하고 조심히 잘 왔고요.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안녕.
편히 쉬어.